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위대하신 주님은 하늘과 땅 그리고 별을 만드시고 인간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다스리십니다. 우리는 미약한 존재지만 주님이 소중하고 존귀하게 생각하여 주심으로 만물 중에 세워주시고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는 계획과 소망들이 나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만들며 주님의 영화로움을 누리게 합니다. 나는 선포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소중한 존재입니다. 주님은 나를 염려하고 돌봐주시고 나를 향한 특별한 뜻을 품고 계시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나를 들어 사용하실 줄 나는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